네, 안녕하세요. 불임으로 또는 시험관아기로 지금 힘든 시간들을 보내고 계신 분도 있을 거고요. 또 아기를 갖기 위해서 시험관 아기를 선택해야 하는가 말아야 하는가 때문에 또 고민하신 분들이 많으신 것 같아요. 제가 기문사주는 조금 더 정확하다는 면을 말씀드렸는데요. 자, 이번에도 3년 동안 시험관 아기로 굉장히 좀 힘들게 고통받으셨던 분들이 부부분이 오셨는데요. 자, 중단하라고 했어요. 자, 2년 안에 자연 임신으로 그냥 아기가 생길 것이다. 그랬는데, 자, 한 1년 만에 뜻밖의 정말로 자연 임신으로 아기가 생겼다고 합니다. 자, 너무 힘들게 가지 마시고요. 그 전에 한번 자식과의 인연, 그리고 지금 현재 내가 어떤 상태인지를 반드시 확인하고 가시면 좀 더 쉽고 빠르게 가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